안녕하세요, Doki입니다. 오늘은 이런 비오는 장면을 그려봤는데요. 작업 과정과 함께 글레이징 채색법으로 풍경을 그리는 방법하고요. 그리고 그림 스타일이나 그림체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자신만의 그림 스타일을 어떻게 찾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팁은 바로 글레이징 채색 기법인데요. 글레이징은 흑백으로 작업을 한 후에 컬러로 변환을 해서 작업을 하는 방식이에요. 보통 인물화를 그릴 때 많이 쓰는데요. 저는 좀 이렇게 복잡한 풍경을 그릴 때 초벌 작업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혹시 인물화 글레이징 채색법이 궁금하시면 오른쪽 상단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런 도시 풍경 같이 복잡한 장면을 채색할 때 컬러로 바로 채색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왜냐하면 컬러로 바로 들어가게 되면 색상도 신경 써야 되죠. 밝고 어두운지 명도도 신경 써야 되고 게다가 채도까지 과정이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도만 놓고 작업을 하면 어떤 부분이 밝고 어두운지만 신경 쓰면 되니까요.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해요. 이렇게 글레이징 작업을 할 때는 보고 그리는 레퍼런스 사진이 있다면 레퍼런스 사진도 흑백으로 변환을 해서 중간중간 체크를 해가면서 그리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 글레이징 목표는 초벌 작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멈추고요. 색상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보험을 드는 심정으로 흑백으로 작업한 레이어는 하나 복사를 해서 잘 보관을 하고요. 흑백으로 작업한 레이어 위에 새 레이어를 생성하고 레이어 모드는 오버레이에 둡니다. 글레이징 채색을 할 때 레이어 모드를 색상, 곱하기 같이 여러 가지 모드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오버레이에 두고 글레이징을 하면 장점이 발색이 좋고요. 단점은 어두운 부분이 좀 탁해지는, 타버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차피 다시 페인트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오버레이에 두고 색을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뭔가 채색할 기준이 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하지 않나요? 이렇게 초벌은 마치고요. 이제 그림 스타일, 그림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덧칠을 해가면서 완성을 해볼게요. 그림 스타일은 결국 자신이 좋아하는 어떤 요소의 총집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저는 아주 볼드하고 대담한 표현을 좋아하고 붓터치가 살아있는 질감, 빛과 그림자, 여기에 양념같이 애니메이션 같은 색감 등을 정말 좋아합니다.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건 자신이 정말 어떤 그림이 좋아하는지를 알아가는 것하고 똑같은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찾는 방법은 예나 지금이나 자신만의 비주얼 라이브러리를 모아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좋아하는 그림이나 사진을 직접 스크랩 해야 됐지만 지금은 정말 간편하게 스크랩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핀터레스트를 사용해서 폴더를 만들고 좋아하는 그림을 모아뒀는데요. 아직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지 못했다면 이렇게 일단 자신이 좋아하는 그림을 모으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그림들의 공통된 요소가 뭔지 알아가는 거죠. 대략적으로 난 이런 느낌이 좋더라가 아니라 명확하게 저처럼 노트에 적으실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됩니다. 잠시 여기서 팁 하나 드리고 스타일 얘기는 뒤에 더 할게요. 이런 건물이 많은 풍경을 그릴 때 올가미 선택 툴을 활용해서 채색을 하면 건물의 딱딱한 느낌의 깔끔한 면을 굉장히 잘 살릴 수가 있는데요. 방법은 이렇게 선택 툴에서 직사각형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런 면들 있잖아요. 선택을 해서 모서리 부분을 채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택해서 명암만 따로 넣어주기도 하고요. 포토샵에서도 많이 쓰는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니까요. 여러분도 여러분 그림에 꼭 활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건물의 창문을 그릴 때도 이렇게 검정색으로 창문 하나를 만들고 여러 번 복사를 해서 건물 전체 창문을 만든 다음에 잘 배치를 하고요. 이 레이어 위에 새 레이어를 생성해서 클리핑 마스크를 해서 채색을 해주세요. 채색한 후에는 좀 다른 부분하고 이질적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를 다 합쳐서 손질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스타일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을 명확하게 찾았다면 이제 발전을 시켜야겠죠. 제일 빠른 방법은 역시 비슷한 이제 스타일의 그림을 모작을 하는 거고요. 모작 다음에는 이제 사진을 참고해서 본인의 스타일로 그려보는 겁니다. 사진을 참고해서 그릴 때는 처음에는 사진에 충실해서 옮겨보고요. 익숙해지시면 아주 작은 소품에서 저처럼 아예 인물을 바꿔버리는 것까지 조금씩 수정을 해서 자신만의 이미지를 만들어 보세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원하는 스타일이 비슷하게 나올 때까지 이제 끝까지 잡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이 혹시 그림 한 장에 투자할 수 있는 최대 시간은 몇 시간 정도 되세요? 여기서도 사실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프로 아티스트와 아마추어 아티스트의 열심히 했다는 기준 시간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여러 유튜브나 인터뷰 내용을 봐도 프로 아티스트들조차 의뢰를 받고 그림을 그릴 때 장당 10시간은 훌쩍 넘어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가끔은 내가 그리고 싶은 이미지와 내가 그릴 수 있는 이미지의 갭이 너무 커서 그리기 싫어질 때도 있는데요. 저도 그럴 때가 종종 있습니다. 못 그릴 것 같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건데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한번 다짐을 해봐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지금 한다. 내가 할 수 없는 걸 하라는 게 아니다. 너무 종교 같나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다시 앉아서 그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한다. 여러분도 오늘 그게 그림이 되었던, 어떤 목표한 것이 되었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나씩 해나가면서 여러분이 목표한 곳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진 하루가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혹시 오늘 작업 과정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좀 더 다뤄졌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모두 level up, level up 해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비 오는 소리가 없어지니까 좀 허전하네요.